바로 핑와 깔아주고 타워 내가 맞아주고, 이거는 오히려 내가 물린 거 좋아. 천천히 골카 걸린 사람한테 Q 걸어서 당겨주고 E 써주고 W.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제가 최근에 로또를 제가 보통 일주일에 한 다섯 개 오천 원어치만 사는데 최근에 오 등에 당첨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천 원어치 사서 오천 원에 당첨이 됐어요. 이게 당첨이 안 돼도 맞춰볼 때마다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 로또 오천 원어치만 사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신 시즌 십사 레나타의 완벽한 초반 운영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레나타가 사실 중후반에는 역할이 정해져 있는데 초반에 동선을 어떻게 타느냐가 굉장히 난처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 라인전에서 스킬 활용 어떻게 하는지, 로밍은 어떤 타이밍에 가는지까지 완벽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나타 룬 같은 경우에 정말 쉬워요. 먼저 탱커 서폿을 상대로 뽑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통 수호자를 기반으로 이스킬 쉴드 활용을 위한 보호막 강타, 그리고 원콤 나지 않을 위한 뼈방패와 씨씨 맞았을 때 불굴의 의지를 통해서 원콤을 다 막아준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왜냐, 레나타는 W와 Q를 통해서 한번 받아친 다음에 역관광을 보내는 스킬들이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쿨감신을 많이 올려줍니다. 쿨감신에 솔라리, 슈렐리아, 마지막으로 구원까지 올려주시면 이 사용 아이템이 세 개이기 때문에 이 우주적 통찰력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고, 거기에 플러스로 원콤도 잘 안나게 솔라리로 버티고 슈렐리아를 통해서 확실하게 도망가거나 쫓아갈 수 있고, 마지막으로 레나타의 궁과 구원을 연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보조룬도 오른쪽으로 토로록 찍어주시면 레나타의 룬 그리고 아이템은 굉장히 쉽게 정리할 수 있겠죠. 레나타 카운터는 util 서포터가 의외로 카운터예요. 소라카라거나 아니면 버프 받은 룰루, 아니면 카르마도 굉장히 까다롭고, 아니면 원거리 제라스도 힘듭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탱커 서포터들을 보고 후pick으로 뽑거나 아니면 상대팀이 상체도 에이디 딜러가 많아서 궁극기를 활용하기 좋을 때 조합을 보고 카운터용으로 뽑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레나타는 절대 선pick하는 서포터가 아니에요. 그리고 잘 어울리는 원딜은 칼리스타 추천드리면서 바로 인게임에서 레나타의 완벽한 초반 운영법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흘려볼까요? 나 레오나님 풀 빠졌고 서로 풀 없고 천천히 갱 올 때까지 버텨보자. 이거 그냥 물려야겠다.
나이스. 일단 힐 바로 쓰고. 나 오늘 나 더블유 있으니까 해보자 이거. 나이스. 잡았고.
함께 축하할 시간이요.
기절 나 같이 더 걸어주고. 나이스. 와, 너무 잘 싸웠다 우리 팀. 첫 타에 챔피언을 맞추면은 이제 던질 때 맞는 챔피언들 다 기절하기 때문에 저런 상황에서 만약에 내가 챔피언을 맞췄다 그러면은 광역 기절로 이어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사실 보내는 거리가 좀 짧거든? 그래서 만약에 안 닿을 것 같으면 우리 쪽으로 땡겨오는 게 나아, 쫓아갈 때는. 레오나 상대로는 첫 템으로 점화석 가면은 물리고도 이길 수 있어요. 일단은 바로 보내고 이걸어서 때려주고. 트페님이 집 간 이유는 궁으로 올 수 있으니까. 저는 궁이 없으니까 집 가면 안 되겠죠. 너무 나이스인데 이거? 바로 핑와 깔아주고 타워 내가 맞아주고. 항상 서포터가 먼저 가서 타워 미리 맞다가 죽기 직전까지 맞아주는 게 다이브 할 때 가장 기본 소양입니다. 항상 우리 싸울 때 이렇게 핑와 까는 거 있죠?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 싸울 때 항상 그 부시에다가 시야를 확실하게 잡아줘야 돼. 이렇게 핑와 깔아버리면 적팀은 와드가 있어도 싸우다가 이제 우리 팀이 안 보이는 순간이 생기거든. 그럴 때 이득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반대로 이제 적팀이 안 보이는 상황에 손해볼 수 있는 걸 미연에 방지할 수 있고. 싸울 때 와드 까는 거랑 다이브 할 때 타워 맞아주는 거 되게 중요해요. 일단 기절 다 넣어두고 쉴드 넣어두고 힐이랑 이거 근데 살짝 아쉽네. 텔 없나? 까비. 최대한 집 길게 막았고. 이제 싸워볼까 이제? 오케이 잡았고. 스페님한테 공, 그 공이속 증가 걸어주고. 걸지 말걸. 올 사람이 텔 텔 텔 텔 텔 아무나 텔. 기절! 나이스. 기절 걸었다 이것도. 텔 텔 텔 텔 텔 없네 아무도. 지금 풀. 나이스. 또 있다 또 있다.
아, 이건 진짜 억까있네. 이거 해볼만한 거 아니야? 해보자. 이건 해볼만해, 해볼만해 진짜. 바로 궁 짜주고 이거 광란 더블유 써주고. 판테온님 Q는 실패했고, 아, 람머스님 맞았네? 개꿀. E 한번 써주고
가엔나 티리비
와드 바로 플 쓴 곳에.
사엘사 티리비.
어우 나이스. 이거 바로 붙어줄게요. 어, 잡겠는데? 딱 잡기 직전에 항상 쉴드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어시를 먹을 수가 있다. 와, 진짜 고연포 투패 사기다. 이거는 오히려 내가 물린 건 좋아. 천천히 골카 걸린 사람한테 Q 걸어서 당겨주고 E 써주고 W. 아, 서렌 너무 좋네요. 이런 식으로 레나타 운영해주시면 됩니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잘한다. 자, 레나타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적팀이 들어올 때 어떻게 받아치냐. util 서포터임에도 불구하고 적팀이 들어올 때 받아치는데 특화된 챔피언이거든요. 그래서 특징은 util 치고 탱커 서포터를 굉장히 쉽게 이기는데 같은 util끼리 만나면 집니다. 약간 강강약약 같은 느낌이야. 같은 util한테 만나면은 원거리 util 만나면 힘들어. 소나 잔나 이런 애들 만나면 오히려 더 좀 더 까다롭고 탱커 서폿이 좀 더 편합니다. 근데 물론 같은 util 서포터한테 라인전이 박살나진 않겠죠. 이번 판은 이제 탱커 서포터 상대로 레나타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팀이, 아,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부시 망보다가 적팀 인베 오는 거 망보다가 라인 합류하는 거면 절대 이 부시 먼저 들어갈 필요 없어요. 특히 탱커 서포, 근거리 서포 상대로 빙결 터지고 여진 터지고 시작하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같은 근접에서. 그냥 안전하게 선의를 가져오고, 우리 원거리 서폿이니까 우리는 Q 이 레벨은 Q 찍어주는 거 추천드려요. 웬만하면 갱 왔을 때도 Q가 좋습니다. 어차피 지금 타워에서 압박 넣어봤자 레나타가 적팀 피를 많이 깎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기다렸다 천천히 와드하면 돼. 그럼 어디에 와드 했는지 아예 모르거든요. 싸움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일단 싸움 받아치지 말고 혹시 모르니까 Q 이 편까지 딜교환 이득 많이 봤죠? 이러고 살짝 그 적정불에 붙어줘. 적정불에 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리신이 왔죠?
이거는 짜오 삼 타 airborne이 들어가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힐을 써준 겁니다. 짜오가 평타를 세 대 치면 airborne이거든. 근데 두 대까지 때렸잖아? 그리고 이제 점멸까지 쓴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게 없었죠. 이럴 때는 내가 힐 써줘서 이속을 증가시켜서 마지막 삼 타 칠 수 있게 해주고 airborne 된 적을 잡아내면 리신님은 굉장히 라인전이 힘들어지겠죠? 이러면 바텀 한 라인 더 밀고 가는데 지금 적팀 bottom이 먼저 집같이 이러면은 bottom을 한 라인 더 밀고 가면 됩니다. W가 이제 이속 증가는 챔피언, 적 챔피언한테 갈 때만이지만 공속 증가는 상관없거든? 공속 증가 걸어주고 서포템 다 터뜨리고 바로 이제 위쪽으로 붙어주면 되겠죠? 적팀이 먼저 집 갔으니까. 이러면은 원딜도 씨에스를 더 먹었어, 이득. 적팀은 경험치 놓치니까 살짝 손해. 어차피 유충이 안 나왔기 때문에 가능한 레파토리입니다. 미리 W 써주고 공속 증가, 적팀한테 갈 때 이속 증가, Q 맞춰서 어? 이거를 굳이 점멸을? 또 포션 먹어주고 나이스. 이러면 이제 상체는 거의 터졌는데? 아, 레나타를 근데 억지 킬각 잡으실 필요 없어. 막 돌아가가지고 Q로 잡으려고 생각하면 안 돼. 왜냐면 레나타 Q가 이게 받아치고 끌어온다는 엄청 큰 장점이 있지만 지속시간이 짧아요. 기절시간이 되게 짧아. 일 초밖에 안 돼. 그래서 막 억지로 킬각 보려고 하지 말고 오는 것만 받아친다는 마인드로. 레오나님이 어느 부시에 있는지 상관이 없어 이거는. 힐 써주고 Q로 이쪽으로 보내버리고. 어, 저 안 죽네 저게. 하고 W 나한테 써서 죽어도 부활하게. 아, 까비. 어쨌든 다 마무리 되나요? 오케이, 한 명 마무리. 이거 레오나님도 죽겠죠 아마? 딜러가 다 빠진 탱커 서포터는 어시가 있냐 없냐가 중요해. 에이, 없겠, 없겠는데 이건? 까비. 자, 이번 턴에는 어차피 이제 미포님이 라인 프리징 당하는 라인도 아니지. 이럴 때는 빠르게 적 정글의 와드를 세 개를 다 해버려. 시야석이 처음 나온 턴이잖아요. 그냥 와드 세 개를 다 해버려. 그리고 집 가요. 그 다음에 와드랑 핑와 충전해와. 렌즈도 사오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다이브 당할 것 같으면 바텀 아니면 유, 그 유충 쪽으로 향하면 됩니다. 이러면 진짜 꿀이죠. 유충 이제 우리 세 개 더 먹으면은 오유충인데 시야가 다 잡혀있으니까 적팀도 할 게 없고, 적팀 입장에서는 지금 바텀 시야도 딱히 없어서, 왜냐면 레오나님이 시야석이 안 나왔거든요. 이럴 때는 적팀도 시야가 없기 때문에 딱히 내 위치를 몰라서 뭘 하기 힘들어. 이럴 때는 유충 쪽에 붙어주고 유충 세 마리를 다 먹어야지만 오유충이 되기 때문에.
바로 더블유 써주면 됩니다. 이속 증가. 나이스. 이러면 바로 내려가. 이제 이렇게 되면 내 위치를 들켰기 때문에 적팀이 다이브 칠 수도 있고 내가 위에 있어봤자 의미가 없거든요. 이럴 땐 바로 내려가면 됩니다. 싸우님 들어가는 거 템포 맞춰주고, 이럴 때는 이, 그 제 궁이 너무 쉽게 들어가는 위치라서 싸워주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Q를 천천히 쓰는 게 포인트야. E를 쓰고 Q. Nice. 이럴 때는 Q를 천천히 써주면 됩니다. 적팀이 내 Q를 제일 의식할 확률이 높거든. 그래서 침착하게 천천히 하고, 다이브 때는 무조건 딜 최대한 우겨넣는 게 중요해요. 빨리 잡고 나와야 되는 게 다이브의 포인트. 자, 이러면 또 이제 전령 타이밍이지. 오십팔 초 남았죠. 이러면 또 전령으로 뛰어가면 돼요. 하고 이럴 때 이제 썰매를 올려줄게요. 자, 여기서 썰매를 올리는 이유는 레나타는 꿈생성기도 잘 어울리고 썰매도 잘 어울리고 천상의 의의도 잘 어울려요. 근데 먼저 첫 번째, 내가 선 솔라리를 갖기 때문에 탱킹이 어느 정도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즈같이 poking하는 애들이 있으면은 천상의 이 효율이 별로 안 좋아요. 한 대씩 툭툭 치는 애들 있잖아. 이즈, 마오카이, 샤코 이런 애들이 있으면 천상의 이가 쉽게 터져가지고 그럴 때는 또 썰매 추천드립니다. 이 스킬만 맞추거나 Q 맞춰도 이제 무조건 썰매가 터져서 뚜벅이인 레나타한테 이속 증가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자, 이런 건 빨리 쳐야겠죠. 지금 보면은 게임 시작한 지 십사 분밖에 안 됐는데, 십오 분도 안 됐는데 오브젝트를 서포터가 다섯 번을 도와줬죠. 이런 식으로 이제 레나타는 의외로 유틸 서포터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돌아다니는 게 중요합니다. 어, 뭐야. 이게 두 명 다 기절? 나이스. 그냥 광란은 바로 써줄게요. 왜냐면 왜 또 광란을 썼냐면 용도 한참 남았고 이미 전령도 터트렸어. 이럴 때는 그냥 궁극기 바로 써도 그냥 한 명 자를 때 써도 괜찮아요. 이득 보고 빠지면 되는 거야. 자, 이러면은 또 용이 이 분 남았죠. 지금 용 템포가 굉장히 빠른데 이럴 때일수록 진짜 용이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적팀도 이제 점점 급해져. 어, 벌써 삼 용이야 하면서 막으려고 그러고, 우리는 세 번째 용 벌써부터 먹어주면 좋고, 그래서 이제 용 근처에 시야를 빨리빨리 먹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레오나님은 지금 용 일 분 남았는데 이쪽이 시야를 잡고 있잖아. 이게 이제 실수예요. 우리는 어차피 top 쪽에 큰 의미 없거든. 어, 이거 잡나요? 일단 이렇게 싸움이 일어나면 붙어주는데 우리는 사실 용 쪽에 미리 포지션을 선점하고 싸우고 있으면 좋았겠죠. 나한테 더블유 쓰고 거리 살짝 좁혀서 바로 Q. 방금 포인트는 Q 거리가 살짝 부족했거든. 그럴 때 나한테 더블유 써서 이속 증가를 건 다음에 그거 목표가 이제 이속 증가를 통해서 Q를 맞추려고 W를 써주는 거예요. 바로 서린이 나왔네요. 나이스 나이스. 이런 식으로 레나타 초반에 운영하시면 됩니다.